자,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이런 그림이 있다고 한번 해보죠. 여기 지도가 있고 여기 강원도만 좀 빨갛게 되어 있고, 자, 이쪽도 이제 강원도 그림인데 이쪽에 주변에 우리가 이제 원하지 않는 이런 이제 글자나 색깔들이 칠해져 있는데, 이런 것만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강원도 부분만 이렇게 잘라내거나, 이제 원본은 붙어 있는 건데, 자, 이거를 내가 어떤 여기 파워포인트 작업을 해서, 자, 이렇게 강원도만 잘라내거나 아까 쓸데없이 보였던 부분들을 완벽하게 없애서, 자, 이것도 이제 투명한 거죠. 이것도 이제 다른 데다가 붙여놓을 수 있는데 뒤에 다 글자가 보이게, 자, 요런 식으로 어, 다른 소프트웨어를 쓰지 않고 파워포인트 안에서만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쪽에 이제 작업에 필요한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슬라이드를 하는데, 이제 레이아웃을 이제 그래픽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으로 하고, 자, 그림을 한번 불러와 보죠. 이쪽에 강원도가 두드러지게 표시된 지도가 있고, 이 위키피디아 사이트에서 자, 여기를 클릭해서 요 그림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미지 복사하고 파워포인트에 와서 이제 붙여넣기를 그대로 합니다. 붙이기를 하고, 자, 이거 이제 옆으로 일단 살짝 놓고, 다시 여기에 가서 여기도 이제 그림이 하나 있으니까 이 그림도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파워포인트에 와서 같은 슬라이드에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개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작업에 필요한 그림들을 쭉 정리한 거라고 보면 되고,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해보려는 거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 강의 자료를 만들거나 어떤 이제 시각적인 정보를 주기 위해서 활용할 때는, 예를 들어서 강원도가 두드러진 한국 지도를 쓴다. 그러면은 자, 이거를 카피해서 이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죠. 그럼 이제 가운데다가 딱 넣는 거예요. 전체 사이즈는 이거보다 뭐 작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운데다가 정확하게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하게 되면 강의 자료를 만들 때 이쪽은 지금 하얀색인데 이쪽은 이제 뭐 바다여서 그런지 약간 푸른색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은 이런 그림을 그릴 때에는 이쪽에 이런 왼쪽 오른쪽 여백도 여기 있는 배경하고 같은 색깔로 넣어줘야 전체적으로 그림이 좀 이쁘겠죠. 자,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삽입해서 도형으로 이 네모 하나를 그려주죠. 이렇게 해서 바닥에다가 깔아줍니다. 자, 쭉 넣어주는데 위에 덮어버리니까 이거를 뒤로 보내기를 해야 그림이 위로 나오고 금방 그린 네모가 뒤로 가겠죠. 그러면 이 배경 색깔을 이 색깔하고 동일하게 맞춰주면 됩니다. 일단 윤곽선 같은 거는 없애주고요. 이런 그림을 그릴 때에는 항상 윤곽선을 없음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 채우기는 같은 색깔을 넣을 거기 때문에 도형 채우기를 확장하고 이 스포이트를 눌러서 이 색깔을 선택하는 거죠. 클릭을 하게 되면 똑같은 색깔로 맞춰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게 하나의 그림이, 원래 그림이 이렇게 넓게 파란색이 뒤쪽에 배경으로 들어있는 그림이구나, 이렇게 착각이 들 수도 있고, 다시 하나 해보게 되면 이거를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원래 이거를 흰 바닥으로 하고 싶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푸른색으로, 원래가 파란색이니까 나도 파란색을 전체적으로 쓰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아예 이 바다 색깔을 아예 없애고 지도만 나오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해볼 수 있는 기능이 이제 그림을 클릭하면 이제 그림 형식이라는 게 여기 생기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이 배경 제거 기능 같은 거를 쓸 수도 있습니다. 이 배경 제거를 이렇게 그 그래픽에 쓰게 되면 사실은 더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히려 좋은 기능인데, 이런 단, 단순한 색깔로 이루어진 그래픽들은 자, 이런 기능을 쓰기보다는 여기에서는 요 색을 눌러서 이 투명한 색 설정이라는 게 있죠. 그럼 투명한 색을 설정을 누르면 이 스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 스포이트로 자, 이 색깔을 내가 투명하게 하고 싶다는 부분을 찾아가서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그 색깔이 그냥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투명한 배경을 가진 하나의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지도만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편리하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본래 하려고 했던 거는 자, 요, 요 부분, 요 부분만 도려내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만 이제 도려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거를 하나를 더 복사를 해서 컨트롤 D를 눌렀습니다. 이걸 선택해서 컨트롤 D를 누르면 똑같은 게 하나 생기는데, 이 빨간색으로 덮여 있는 이 강원도 부분만 딱 도려내고 나머지는 싹 없애버릴 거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일단 이렇게 하면 되죠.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다른 그래픽 프로그램을 쓰면은 더 쉬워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파워포인트만 가지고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전체 영역이 이런 다른 부분들은 필요 없고 작업 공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림을 좀 잘라내겠습니다. 자르기를 눌러서 강원도가 있는 부분이 잘 선택이 되게끔 이렇게 대략적으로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이, 이렇게 잘라낸 이 빨간색으로 덮여 있는 강원도 부분을 기존에 있는 그림에다가 덮어 쓸 거면 가급적이면 여기에서 그림의 크기를 이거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래대로 하고, 지금 그림이 작으니까 작업하기가 불편하다 그러면 요거를 확대를 하면 이 선택되어 있는 도형을 중심으로 화면이 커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는데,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일단 이 부분은 지금 투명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투명하게 하면은 없어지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림 형식을 눌러서 색깔을 투명한 색 설정으로 변환을 시키고 눌렀다. 그러면은 여기 방금 선택한 투명한 색깔이 투명하게 되고 기존에 있던 색깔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을 동시에 투명하게 할 수는 없고 여기에 있는 색상 중에 어떤 거를 투명하게 할지 한 가지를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미 여기 이제 바다 부분, 이 파란색 부분을 투명하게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회색 부분만 다시 투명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기능을 가지고는. 자, 그런 경우에는 자, 이거는 일단 여기가 투명하게 되어 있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자, 카피를 해서 카피를 하고 그냥 컨트롤 브이, 그러면 똑같은 게 하나 더 생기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카피가 돼 있어요. 홈에서 이 붙여넣기를 할 때 요 두 번째 있는 그림 형, 형식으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차이점이 뭐냐고 하면, 자, 요 두 개를 다시 축소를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경우에는 다시 그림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다시 색깔을 투명한 색 설정을 눌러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없어지죠. 자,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이쪽은 이쪽에 바다가 있는 푸른색이 투명하게 되어 있는 그림이지만 새로 그림으로 붙여놔 버리면 요 투명은 그냥 이제 투명으로 자리 잡은, 자리 잡은 새로운 색상 정보를 가지고 있는 새로운 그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자, 요 색깔이 기본적으로 없어 있는 새로운 형태 그림이니까 새, 여기에서 또 새로운 색깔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색깔, 요 회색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경우에도 이거를 약간 확대해 보게 되면, 자, 이런 부분들이 보기가 싫잖아요. 이런 부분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을 없앨 때에도 삽입해서 도형을 눌러서 자, 네모를 하나 그리는 거죠. 이렇게.
그려주고, 이런 거 할 때는 윤곽선은 없애라고 그랬죠. 없음을 하는 거예요. 하얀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없음으로 하고, 요 바탕 색깔은 도형 채우기를 할 때 채우기 없음을 하는 게 아니라 없음을 하면 투명해져 버리니까 어떤 색깔을 고를 거냐 그러면 내가 덮어 쓰고자 하는 이 배경하고 똑같은 색깔 이렇게 클릭을 해주게 되면 얘는 하얀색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씌우, 씌우면 자, 여기에 있는 작은 네모가 앞에 있는 큰 그림을 덮어버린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되겠죠. 자, 그럼 자, 이 상태에서도 보세요. 이 상태에서도 컨트롤 카피를 누르고, 자, 다시 붙여넣을 때 새롭게 새로운 그림으로 붙여넣었죠. 그러면 여기가 없어지죠. 그럼 이거를 다시 카피해서 이런 데다가 붙여넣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생겨요. 투명한 거는 맞는데 아까 없앤 색깔들이 이게 같이 따라다니죠. 요거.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다시 투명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그림 형식에서도 색에서도 이렇게 해야 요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형태인데 하얀색은 투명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타난 거죠. 그럼 이 경우에도 다른 경계선들이 남아 있죠. 그럼 다시 작업을 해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돼, 돼 있죠. 요거는 이제 새로 만든 거고, 원래 우리가 작업하던 거에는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는 까만색이 있는 거예요. 이건 이제 혹시 이 같은 하얀색이기 때문에 어디에 네모가 있는지 안 보여서 여기서 윤곽선을 임시로 뭔가를 주고 작업을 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있고 이거를 카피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경계선에 갖다 대고 적당하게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도 없어졌죠. 그럼 똑같은 형태로 여기 하나 있는 걸 내가 아니까 또 컨트롤 카피, 컨트롤 브이. 이미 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컨트롤 C는 다시 안 해도 되고요. 적당하게 내가 맞춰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맞춰서 내가 좀 더 정교하게 맞추기 힘들다 그러면은 여기를 더 확대를 해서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브이 하면 이쪽에 하나 생겼고 여기도 똑같이 맞춰줍니다. 이 새로 생긴 도형이 이 전체 그림보다 바깥쪽에 가지 않도록 사이즈를 이렇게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정리하기가 좋죠. 그래서 다시 줄여보게 되, 보고 여기에 나와 있는 네모들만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게 되면 이쪽에 요 파란색은 요 좀 잘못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뭐 처음부터 좀 정교하게 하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해서 없-, 일단 없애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씌우면 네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그렸죠? 그럼 이거를 컨트롤 C 카피를 하고 붙여넣기를 여기를 눌러서 이 두 번째 거 그림 형태로 붙여넣습니다. 그럼 하나 만들어지죠? 그럼 얘를 카피해서, 자, 백, 지금 하얀색이기 때문에, 하얀색 배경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없지만 이게 색깔이 있는 곳에 갖다 대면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는 그림 형식을 이렇게 투명한 색으로 설정을 해서 눌러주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제 원래 이 색깔로, 이 색깔로 네모를 만든 다음에 전체 색깔을 다시 투명한 색깔로 지정해도 되겠죠. 순서는 어느 게 먼저냐 이런 거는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우리가 사이즈를 조정을 안 했기 때문에 거의 정확하게 갖다 붙습니다. 아까 윗부분을 좀 잘라냈기 때문에 컨트롤 아랫방향 화살표를 눌러서 사이즈를 맞춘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기본적인, 기본적인 이런 지도 위에 요 빨간색만 덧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왜 뭐 똑같은 걸 하는데 이것을 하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자, 이거를 컨트롤 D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생기죠? 여기에다가 전환 효과에서 얘를 morphing 효과를 줘요. morphing 효과를 주고, 자, 얘는 뒤에 있는 지도는 없애고, 그럼, 그러면 아까 만들어 놓은 파란색 배경만 남겠죠? 그리고 얘를 적당하게 이제 확대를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주고 슬라이드 쇼를 진행을 해보게 되면, 자, 이런 식의 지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요렇게 morphing을 주게 되면, 그래서 요것만 떨궈낼 때 이런 식으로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런 그림도 지금 여기 그 강원도 부분만 경계선 있는 외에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도 이제 정리를 하, 하려고 한다면, 자, 이쪽에 새 용지를 하나 만들고 이거를 다시 하나 카피해 오고, 자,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여기에서 자, 이 부분을 없애야 되겠죠. 이 부분을 없애고 이 부분을 없애고 이 부분을 이렇게 없애는 거예요. 글자도 없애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에 있는 파란색을 없애기 위해서 똑같습니다. 그림을 선택하고 그림 형식에서 색을 누르고 색 설정에서 파란색을 없애요. 그러면 파란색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이것만 하면 안 되고 얘를 카피해서 그 다음에 이 색깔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투명하게 된 색깔을 하나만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없애고 나서는 다시 카피를 하고 다시 붙여넣기를 할 때 그냥 컨트롤 V를 누르면 안 되고 항상 홈에 들어가서 붙여넣기 해서 이 두 번째 항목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하나가 더 선택이 됐죠? 그럼, 그러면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원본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내가 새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게 파란색을 없앴다라는 그 정보가 사라진 그냥 투명한 배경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회색을 없애기 위해서 이 그림이 선택된 상태에서 그림 형식에서 다시 색에서 투명한 색을 선택을 하면 이 부분이 싹 없어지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컨트롤 D에서 한 칸 만들고 두 번째 건 없애고, 그러면 이 경우에는 요 그림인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색깔이 투명하게 돼 있다는 정보를 일단 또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제 그래픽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다시 카피를 누르고 붙여넣기 해서 그림으로 붙여넣어줘야 우리가 보기에는 똑같은 그림이지만 얘는 뭔가를 투명하게 했다라는 정보가 없이 그냥 이 배경이 다 투명한 그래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시 하나 복사해주고, 자, 원본을 없애게 되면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배경 색깔이 없는 거죠. 그럼 이런 글자를 없애야 되겠죠. 글자. 글자를 없앨 때에는 마찬가지로 자, 삽입에서 도형에서 네모 하나를 그려요. 자, 그립니다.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도 윤곽선은 나중에 없애고, 자, 채우기 스포이트 이 색깔, 그럼 없어지죠? 자, 이거 윤곽선도 그냥 없애죠. 이렇게 하면 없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카피 붙여넣기, 카피 붙여넣기, 카피 붙여넣기. 자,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자, 여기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보게 되면 붙여넣기를 해보고 여기 색깔 해보게 이렇게 갖다 대서 좀 확대를 해보게 되면, 자, 이 부분은 여기가 네모를 정확하게 맞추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이렇게 물론 이게 맞추려고 하면 뭐 못 맞출 건 아니지만 좀 힘들긴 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런 도형을 삽입해서 좀 심각하게 정교하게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네모를 해도 되지만 이렇게 여기에서는 자유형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적당하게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이 부분을 내가 정교하게 찝어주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윤곽선 없애고 채우기 색깔은 이제 바탕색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이 없어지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전체 선택되어 있는 색깔들이 있기 때문에 컨트롤 A, 그럼 전체가 다 씌워지죠. 이렇게. 그래서 카피를 하고 하나의 새로운 그림으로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하나씩 하나씩 생긴 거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붙여넣기 해서 두 번째 걸로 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새로운 하나의 새로운 그림이 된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카피해서 어, 이런 데다가 붙여넣어요. 붙여놓으면은 요 하얀색 이런 게 나오죠. 그러면은 자, 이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색깔에서 투명한 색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하얀색도 다 투명하게 돼버려요. 이런 경우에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자, 이렇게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이쪽에 색깔을 없애기 전에, 자, 여기에 색깔이, 이거 색깔을 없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림 형식에서 이게 원래대로 된 이제 원본 그림이잖아요. 자, 이건 없애고. 자, 그러면은 이 색깔을 없앨 때 나중에 하얀색이 된 걸 없애게 되면 여기 있는 하얀색도 같이 없어지니까 이 하얀색은 투명한 형태가 아니라 그대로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거를 진행을 할 때는 그냥 색깔을 없애기 전에 여기에서 그 작업을 먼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서가 중요한 겁니다. 하얀색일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윤곽선을 없애고 그 다음에 배경 색깔을 같은 색깔, 어, 이 색깔은 아니네. 자, 스포이트로 눌러서 자, 없앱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정이 되어져 있죠. 그러면 이거를 다시 컨트롤 A, 카피, 붙여넣기 두 번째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상 여기에서 색깔을 투명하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요게 완벽하게 된 거예요. 이 글자까지 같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 이런 걸 없앨 때에도, 이런 걸 없앨 때에도 여기서 바로 없애면은 여기 파란색이 살아나 버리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카피해서 지금 좀 이제 복잡하긴 하지만 순서를 잘 생각하면서 하면은 금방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 색깔을 없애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글자를 없애는 거예요. 그림 형식에서, 그림 형식이 아니라 삽입에서 도형을 그려야 되겠죠. 네모 박스. 자, 네모 박스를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는 좀 나중에 좀 이렇게 그 정교하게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쪽은 좀 됐다고 치고, 자, 이거를 전체를 컨트롤 A를 눌러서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카피를 하고 새로운 그림으로 하나 그려주면 되겠죠. 붙여넣기를 하고, 자, 이, 이 다음에 그림 형식의 색깔을 투명한 색으로 지정을 해주게 되면 요 그림만 남은 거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그 카피해서 이런 쪽에 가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면 이렇게 그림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그림이 뭐 이렇게 각도나 이런 경계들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그 약간 딱 겹쳐지지는 않아요. 이런 부분도 이제 나중에 조정을 해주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이거를 카피해서 한번 해보죠. 여기서 컨트롤 D를 누르고 이거를 없앤 다음에 요거를 넣는 거죠. 요거. 자, 이거를 숨어 있다가 이, 이게 확대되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는 이게 안 보이게 하다가, 안 보이게 하는 건 뭡니까? 그림 형식에서 투명도를 거의 이렇게 되면 희미하잖아요. 아예 투명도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투명하게 해버린 거죠. 두 번째 그림에서는 자, 이 전체 지도를 없애고 이거를 확대하는 겁니다. 확대하고 자, 여기다가 전환 효과에서 모핑 효과를 주는 거죠. 그러면 이 경우에 진행을 해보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여기는 지금 지도가 숨어 있는 거예요. 하얀색으로 된 지도가. 그래서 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게 쑥 이렇게 자라면서 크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색깔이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되어져 있는 그래픽 파일인 경우에는 특히 제이피지보다는 피엔지 파일이 더 좋아요. 제이피지도 불가능한 건 아닌데 제이피지는 조금 어렵고, 어렵고 그 그림이 좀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피엔지 파일인 경우에는 이런 그림에 있는 배경 제거를 쓰지 말고 투명 색깔을 지정해서 어, 쓰면은 굉장히 그 재밌게 이 그림을 잘라내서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면서 프레젠테이션을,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어, 만들 수 있습니다.